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소재를 선택하셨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 값비싼 진주를 찾는 상인, 들의 백합화, 공중의 새, 양과 목자, 포도원, 또 포도원 품꾼, 드라크마 등등 여러 가지를 사용하셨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겨자씨입니다. 먼저 우리 믿음의 크기와 능력을 말할 때 겨자씨를 예로 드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입니다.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가 있고 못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믿음이 연약해요. 믿음이 작아요. 이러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믿음이 연약하거나 믿음이 작은 것이 아니라 없는 겁니다. 겨자씨 한 알만한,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역사가 가능한 건데, 결국 믿음은 크다 작다의 문제가 아니라 있다 없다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보이지 않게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가 엄청난 영광으로 이어질 것을 말씀하실 때도 겨자씨를 예로 드셨습니다. 오늘 본문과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 4장 31절과 32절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님이 겨자씨를 가리켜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라고 하셨을 정도로 겨자씨는 정말 작은 씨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씨가 싹이 나고 자라면 3m 가까이 성장합니다. 그래서 원래 식물학적인 분류로는 1년생 풀인데 나무라고 부를 정도로 크게 자라고 새들이 그 가지에 둥지를 틀 정도로 그렇게 크게 성장합니다. 그래서 그토록 작은 씨앗에서 3m 가까이 자라는 나무가 되는 결과가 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인 거죠.
여기서 예수님의 관심은 식물이 자라는 것 자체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시 사람들이 알고 있던 가장 작은 씨앗이 겨자씨였고, 그 작은 겨자씨를 밭에 뿌렸을 때 이것이 싹이 나고 자라서 엄청난 크기로 성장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성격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고자 하셨던 겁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 같은 아주 미미한 형태로, 복음이란 형태로 씨앗을 뿌리셨는데, 결국 이 복음이라는 씨앗이 번성하여 큰 나무가 되고 겨자나무 군락을 이루듯이 엄청난 속도로 세상을 정복해 가면서 그렇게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 나라가 처음부터 번성한 모습으로 임했다 그러면 사람들 모두가 관심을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겨자씨처럼 미세한 모습으로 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기에 사람들은 여기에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런 이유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서 쓰시기 위함인 겁니다. 자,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지극히 미미한 것을 통하여 큰 일을 이루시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겨자씨를 통해서 인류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은 새롭게 시작하셨어요. 또 모세라는 겨자씨를 심으시고 그를 통하여 60만 명이라는 거대한 공동체를 출애굽시키는 엄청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 심으신 가장 확실한 겨자씨는 다름 아닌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그때 예수님의 세상에서의 정체성은 갈릴리 출신의 젊은 목수입니다. 그런 목수 출신의 한 젊은이를 믿고 따른 소위 정신 나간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이들은요, 그 예수님의 부름에 따라 자기들이 생업으로, 그 생업의 수단으로 여겼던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심지어는 가족까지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들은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었는데 겨자씨처럼 예수님이 심으신 하나님 나라의 그 씨앗을, 겨자씨 같은 씨앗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그런 통찰, 그런 믿음을 가진 12명의 제자를 남겨놓고 하늘로 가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택한 12명의 제자들, 배움도 없고 출신도 형편없는 갈릴리의 어부, 세리, 열심당 출신의 제자들이 세상을 바꾸고 역사를 바꾸는 기폭제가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온 세상에 확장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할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예수님은 겨자씨 같은 하나님 나라의 씨를 뿌리신 것이고 그 씨앗이 어느덧 자라고 퍼져서 온 세상을 덮은 거지요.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자라고 확장되는 것인가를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교회 공동체도 어쩌면 이 겨자씨와 같은 방식으로 세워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엄청난 숫자의 성도가 모여 교회를 이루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대형 교회가 성도들을 별도로 떼어 세우는 그런 분립의 형태가 있지요. 그러나 이건 특별한 경우고요. 대다수의 교회는 개척교회라고 하는 형태의 아주 미약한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제대로 된 예배 공간도 없고 교회 조직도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가 품은 복음의 열정이 교회 개척으로 시작되어 한두 사람으로 미약한 출발을 하지만 점점 더 교회가 부흥하여 성도가 늘어나고 조직이 갖춰지고 비로소 모든 것을 완비한 조직교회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런 교회 공동체의 성장 과정 가운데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배당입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부를 때는 주로 건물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정확한 명칭은 바로 예배당입니다. 예배당은 기본적으로 공동체 구성원이 모여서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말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 예배당은 예배 공간만 충분하면 됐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예배당을 보면 소위 본당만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시대가 바뀌면서 교회는 예배라고 하는 기본 목적 외에 목회자가 사물을 보는 목양 공간, 다음 세대를 양육하기 위한 교육 공간, 성도의 식탁 교제를 위한 식당, 또 조별 모임, 소모임을 진행할 수 있는 소모임 교제 공간, 또 찬양대 연습실, 아이들을 위한 도서관, 체육관까지 다양한 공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그만큼 공간이 필요하다면 그만큼 돈이 들어가야 이런 공간을 갖출 수가 있는 거죠. 예배당 하나만 짓더라도 성도들의 헌신이 필요했는데 시대 변화에 따른 예배당의 공간 조성을 위한 비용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1900년대 초반 이제 한국 기독교가 폭발적인 부흥을 이루어가면서 전국 방방곡곡에 교회가 세워지죠. 그런데 한국 교회의 특징, 기독교 한국 선교 초기의 어떤 특징은 뭐냐면 외부의 도움 없이 철저히 성도들의 자발적인 헌금과 헌물을 통해 예배당을 짓고 교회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선교 초창기에 네비우스라고 하는 선교사가 만든 3자 정책이 그 근간이 되었습니다. 3자 정책이 뭐냐? 자전, 자립, 자치인데, 자전은 토착교인이 토착민에게 전도한다. 자립은 토착교인이 토착교회의 운영을 책임진다. 자치는 토착교인이 토착교회의 문제를 치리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네비우스 선교사를 포함한 외국에서 한국으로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의 결정이 뭐냐? 한국 교회는 당신들이 예배당을 세우고 당신들이 헌금해서 목회자를 모시고 당신들이 책임지고 교회를 운영해라. 이런 뜻인 거예요. 이런 3자 정책에 의해 한국교회 성도들은 정말 열심히 전도하고 직접 예배당을 건축하고 교회 내부의 문제를 스스로 처리하면서 건강하게 성장을 했고 그 전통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 강보배, 강보희 권사 두 자매의 헌신으로 처음 예배당을 세울 수 있었고 계속해서 성도들이 헌신해서 예배당을 3층까지 증축하면서 교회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2017년 교회 창립 50주년 기념으로 새롭게 예배당을 건축하기로 결의하고 2017년 5월에 착공을 시작해서 1년의 공사기간 30여 원의 건축비를 들여 지하 1층, 지상 7층 총 500여 평의 건물을 완공하게 된 거죠. 사진 몇 장을 한번 그 당시 예배당 건축 과정을 다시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모습이 우리가 지금 예배당 이전에 예배당 모습이죠. 저렇게 이제 예배당을 철거하기 위하여 비계를 세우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렇게 철거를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완전히 건물이 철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땅을 파기 시작했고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콘크리트로 이렇게 타설을 하고 있고 이게 지금 지하를 팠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건물이 올라가기 시작해서 최종적으로 이런 예배당이 완공이 된 거죠.
당시 건축을 위해 성도들이 힘껏 건축 헌금을 하고 물품을 헌물했는데 입당을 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남은 건축 대출금이 22억 원이었습니다. 그때로부터 8년이 지나는 동안 6억을 상환했고 지금 16억 원의 대출 잔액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완공 후 코로나19 사태를 겪었고 또 금리가 2배까지 오른 고금리 상황까지 통과하면서 저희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동안 건축을 위한 건축헌금도 두 번을 했죠. 건축을 시작할 당시 한 평을 건축하는 데 들어가는 표준 건축비가 약 400만 원. 그래서 우리가 한 평을 내가 드리자는 한 평 건축을 했었고 한 평 건축 헌금을 했었고요. 또 재작년 말에 이제 워낙 금리가 올라가지고 이자로 나가는 비용이 너무 아까워서 원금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형편이 되시는 분들의 헌신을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 번 더 대출금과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지금껏 헌금하신 분들에게 추가적인 부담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건축헌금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그동안 동참하지 못했던 분들에게 참여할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좋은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마음을 전달할 때 그걸 돈으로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예쁜 봉투에 5만 원권 몇 장을 넣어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럴 마음은 있는데 가진 것이 마침 그때 없어요. 그래서 10,000원짜리 한 장이나 두 장을 주려고 하면 그게 못내 미안하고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어 결국 고마움을 표현하지 못하고 감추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도 이 마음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건축 헌금을 드리고 싶을 때는 이 목돈을 드려야 한다는 부담이 있잖아요. 그래서 1만 원, 2만 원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드리고 싶은 그 마음 자체는 너무 귀한 마음인데 소액이라는, 내가 드리려고 하는 이 금액이 소액이라는 생각에 마음을 표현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이런 마음들을 모아서 티끌 모아 태산의 심정으로 새로운 방식의 건축헌금 하나를 제안하려고 합니다. 기존에 건축헌금 하시던 분들에게 추가로 건축헌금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액이 조금 적어서 하기 어려웠던 분들이 벽돌 한 장 쌓겠다는 마음으로 드리는 겨자씨헌금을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겨자씨 헌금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설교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겨자씨는 너무나 작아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씨앗입니다. 그러나 이 작은 겨자씨가 땅에 뿌려지고 이것이 뿌리를 내리고 싹이 나서 자라게 되면 3m 이상의 커다란 나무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작은 마음이 모여서 언젠가 최종적으로 헌당이라는 커다란 열매를 맺는 그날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매달 3,000원, 5,000원, 10,000원을 자동이체로 등록해서 매달 소액이라도 건축헌금을 드리는 것, 이게 바로 겨자씨 헌금입니다. 우리가 넷플릭스나 또 쿠팡 같은 앱을 이용하기 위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이체 방식으로 구독료를 납부하는 것처럼 예배당 헌당을 목표로 매달 적은 금액이라도 구독하듯이 자동이체를 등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 커피 한 잔, 또 밥 한 끼 값을 겨자씨 헌금으로 드리는 거죠. 제가 고등학교 1학년이던 1980년 1월 4일에 제 모교회인 대전의 가장제일교회가 개척 설립이 되었고 3년 만에 현재 예배당 부지를 구입한 뒤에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성도들 가운데 넉넉한 형편의 성도가 거의 없던 관계로 성도들이 직접 벽돌을 쌓고 그렇게 예배당 건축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예배당 외벽을 붉은 벽돌로 직접 쌓았는데 성도들이 정말 붉은 벽돌 한 장 내가 쌓는다라는 마음으로 그때 그 제 모교에서는 벽돌 헌금이라는 걸 드렸습니다. 각자 형편에 따라 벽돌 한 장도 좋고 10장도 좋고 100장도 좋고 그런 자기들의 마음에 어떤 자원하는 대로 벽돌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모아진 벽돌로 예배당을 짓게 된 거죠. 그리고 예배당을 건축하는 현장에서 성도들이 주중에 시간을 내어 무임금으로 막노동이라도 도왔고 그렇게 작은 마음들이 모여 결국 예배당이 완전히 세워졌고 그 교회가 크게 부흥해서 지금 제 모교회는 대전 지역의 대표적인 건강한 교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겨자씨와 같은 벽돌 한 장이 큰 교회로 열매를 맺은 거죠. 18세기 말 미국 필라델피아주 시골에 존 워너메이커라는 13세의 소년이 살았습니다. 그가 다니던 교회는 비가 조금만 내려도 교회 진입로가 금세 진흙탕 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럴 때 교회를 가면 옷과 신발이 엉망이 되기 일쑤였지만 어른들 어느 누구도 상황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집이 가난해서 학교에 다니지 못하고 벽돌 공장을 다니던 워너메이커는 고심 끝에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받는 7센트의 임금 중에서 날마다 벽돌을 한 장씩 사서 진입로에 깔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죠. 그렇게 진입로에 벽돌을 깔려고 하면 몇 년이나 걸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워너메이커는 포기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매일 벽돌 한 장씩을 가져다가 교회 진입로에 깔았습니다. 워너메이커가 세 장의 벽돌을 깔게 되었을 때 처음에는 무슨 짓이냐고 하고 냉소를 보내고 나무라는 어른들이 있어요. 근데 30장이 되니까 이런 워너메이커의 모습을 보고 어른들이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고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아 동참하기 시작했고 몇 달 만에 그 진흙탕 길은 벽돌로 포장된 멋진 진입로가 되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그렇게 내친 김에 낡은 예배당을 헐고 새롭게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었죠. 훗날 워너메이커는 미국의 체신부 장관을 역임하고 또 미국의 백화점을 많이 세워 백화점 왕으로 불리기까지 했는데 그는 그에게 주신 많은 복을 더 많은 예배당을 건축하고 젊은이들이 그렇게 꿈을 펼칠 수 있는 YMCA 건물을 짓는데 많이 헌신했습니다. 종로 1가에 가면 YMCA 빌딩이 있습니다. 이 YMCA 빌딩도 워너메이커가 헌금해서 세워진 겁니다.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고 수많은 열매를 맺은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작은 마음으로 큰 기쁨을 얻을 수 있고 적은 금액으로도 예배당 건축헌금에 동참하여 헌당이라는 열매를 바라볼 수 있는 겨자씨 헌금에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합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마음들이 모여서 안정적으로 건축재정 관리가 되고 대출금을 다 갚고 헌당 예배를 드릴 날이 더 빨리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잠시 저와 재정부 신진영 집사가 함께 헌금을 좀 더 편리하게 헌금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식을 준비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기존의 헌금 봉투를 이용해서 헌금하던 분들은 똑같이 그 봉투에 헌금을 담아서 드리시면 되고, 또 일정 금액을 건축헌금으로 드리던 분들은 하시던 대로 기존의 방식대로 건축헌금을 드리면 됩니다. 다만 좀 더 편리하게 여러분이 헌금을 할 수 있도록 체리라고 하는 앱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주보에도 나가지만 직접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송금을 하게 되면 본재정 계좌, 그러니까 11조라든지 감사헌금 같은 경우는 제일 위에 있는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되고, 또 선교헌금이나 건축헌금은 별도의 계좌에 여러분이 헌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이 이제 헌금을 드리셨는데 이게 어떤 제목으로 드렸는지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이게 11조인지 감사헌금인지 주일헌금인지 이게 이제 일반 헌금에 들어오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헌금을 본 계좌에 입금하실 때는 먼저 앞에 이게 주일헌금이면 주, 감사헌금이면 감, 11조면 11조, 뭐 생일감사면 생, 이렇게 해서 앞에 그 부분을 먼저 표시하시고 이름 세 글자를 넣어주시면 재정부에서 이걸 집계하고 분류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시고 아니면 누락하시고 입금을 하셨을 경우에 뭐 금액이나 그동안의 어떤 헌금의 관례를 따라서 재정부가 임의로 분류하게 됩니다. 자, 이제 체리 앱입니다. 여러분 좀 QR코드를 이제 저희가 주부 광고나 엘리베이터나 교회 벽에 저희가 이제 막 이렇게 게시를 해 놓을 텐데, 여러분이 이제 구글 앱스토어, 뭐 애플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면 저렇게 핑크색으로 된 체리라고 하는 앱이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먼저 다운을 받으셔야 됩니다. 핸드폰에 다운을 받으시고, 그리고 카톡을 통해 회원 가입을 하시고, 그러면 본인 인증을 반드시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인증받으신 뒤에 가입용 QR로 재접속을 하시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음 페이지. 그래서 체리 앱을 실행하면 우측 하단에 마이 체리를 클릭하시고 제일 하단에 설정을 클릭하시면 체리 간편 결제 계좌 클릭이 있습니다. 그럼 간편 결제 계좌 클릭을 하고 계좌 등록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매달 소액이라도 자동이체를 원하는 내 통장 계좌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거기에 등록하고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하고 ARS 인증까지 마치면 이제 우리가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 체리 앱을 통한 매달 소액의 건축헌금을 겨자씨 헌금으로 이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가 따로 게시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겨자씨 헌금을 작정해 주시면 고맙고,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 헌금 대신에 체리 앱을 통한 온라인 헌금도 가능합니다. 거기 앱에 들어가셔서 헌금함을 선택하면 정기 헌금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거기 헌금액과 결제수단과 정기 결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헌금 내용 입력 후에 결제를 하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온라인 헌금이 자동으로 이체가 되는 거죠. 11조든 감사헌금이든 거기에 다 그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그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쉽게 헌금을 이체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런 방법은 기존의 온라인 헌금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체리 앱을 쓰는 목적 중에 하나는 겨자씨 헌금을 위해서도입니다. 많은 교회가 이걸 쓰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소액으로 내가 커피 한 잔 값, 두 잔 값, 밥 한 끼 값을 매달 여기에 내가 이체하는 것으로 내가 동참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걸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자세한 이용 방법 이런 것들은 이제 오늘 지나고 저희들이 엘리베이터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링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작지만 그러나 큰 열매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내가 나의 방식으로 동참하는 것, 그걸 우리가 함께 실행하자는 거죠. 우리가 헌당이란 그날을 위하여 조금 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우리의 작은 마음들이 모여서 그렇게 겨자씨가 3m 가까이 되는 큰 나무가 되듯 헌당이라는 열매를 바라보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기쁨으로 참여하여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큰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